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십일월 오일 케이비오 야구경기 분석 케이티 대 엔씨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케이티 대 엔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의 선발 투수 신민혁이 나서고 케이티는 벤자민이 나섭니다. 먼저 벤자민 같은 경우 이 차전 팀의 선발로 나서서 패배를 당했습니다. 오 이닝 동안 일 홈런 포함 사 피안타에 삼 실점을 기록했는데 경기 초반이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예상보다 빠르게 마운드를 내려갔기에 체력적 부담을 느끼지 않고 나설 수 있게 됐다는 거, 첫 등판에서는 속구의 구속도 무난했고 슬라이더와 커브 등도 잘 들어갔기에 이강철 감독이 중요한 경기 선발을 맡겼습니다. 반면 신민혁 같은 경우 시리즈 이 차전에서 선발로 출전해 육 점 일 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안타 한 개, 볼넷 한 개 등 두 차례 출루만을 허용하는 완벽한 투구를 보여줬고 속구의 커맨드와 컨트롤이 좋았습니다. 페디의 몸 상태 이상으로 오 차전 선발 출전이 불발됐기에 신민혁이 중책을 맡고 이 경기에 나섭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페디가 나서지 못하는 엔씨는 홈에서 타선의 부진 속에서 시리즈를 끝내지 못하고 상대에게 흐름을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박병호와 황재균이 타격감을 끌어올렸고 하위 타선 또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케이티의 득점 기대치가 더 높아 보인다는 거, 벤자민도 길게 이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고 원정팀 불펜을 최대한 아낀 케이티가 승부를 보려 할 것입니다. 투타에서 모두 앞서는 케이티가 승리를 챙기고 한국 시리즈 엘지야 기다려라 소리를 한번 지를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케이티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